화이팅!
아니, 저 진짜 인턴한다고
이거 뭐야, 이거.
화이팅, 화이팅.
그만둔.
아, 저한테 주지 마세요.
솜브라 있어요?
싫어요.
네.
힐구슬 위주로 날릴게요.
네.
근데 바스
바스.
바스 있어요?
있는데요, 정면에? 실험 가져서.
자리 잡으면 말해줘요.
모이라.
우리 다 앞에서 이렇게 깔려.
아, 솜브라.
라인.
메르시 해킹 당했어요?
리퍼 안쪽 돌아요.
도망갔어요, 솜브라.
네, 확인.
그치?
제 라인 뒤에
바스 저거 얼굴 안 보여줄게요, 그냥.
바스 자리 잡았어요?
왼쪽에 트레이서 좋아요?
바스 개피?
아, 우리 벌써.
아, 근데 방벽.
개피.
방벽 계속 치고 있어요.
뭐야.
저도요.
어이구, 솜브라 아래로 올라 그러네요.
아이고.
아파요.
우리 메카 터졌어요?
힐.
거기 뒤에 뭐 들어왔다.
여기 뒤에
아이고.
리퍼, 리퍼. 리퍼랑 모이라예요.
리퍼랑 모이라.
리퍼 개피?
모이라 거점 가요?
리퍼 계속 나이스.
잠깐만요. 힐 잠깐 비어요.
뭐야.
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 가스가 없어요.
우리 겐지 없어요. 조심. 바스 궁 꼈어요.
네.
어디, 옆으로 와요.
여기 올라와요.
나이스.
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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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오른쪽
지금 원일이에요?
리퍼 개피?
리퍼 컷.
나이스.
이쪽으로 한조 올라와요?
어, 야, 이거 뭐야. 어, 깜짝아.
어우, 선생님.
와.
여기 한조 보러 왔어요.
네. 어, 잠깐만, 산들님.
아, 아파요. 딸피, 한조 딸피예요.
좀 빠졌어. 계속 안 해줘.
힐하고 있어요.
한조, 한조 살았다.
한조 개피? 한조 개딸핀데. 아, 아.
좀 여기 있네.
쟤네 뭐 조합이 저따위람. 할 게 안 나오네.
와, 바스, 바스 조심.
버스 조심.
리퍼 오른쪽으로 벤가리 돌고 있어요.
리퍼 오른쪽으로 돌아요.
솜브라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으로 가요.
솜브라 오른쪽에.
풀렸어요.
리퍼 돌았어요. 리퍼 돌았어요.
네, 리퍼 아래쪽에.
제가 리퍼 잡고.
함께 리퍼 잡았어.
왼쪽에 라인?
와우.
뭐야, 뭐 나가는 길이 없네?
라인 거점?
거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라인 보러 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라인 조심하세요.
바스 먹었어요.
2층 아까 겐지 있던 자리에 한조 있어요.
네.
저 날았어요? 날았다가 내려왔어요?
네. 정면, 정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바스도 정면에서 와요.
솜브라 와요?
나이스.
뭐야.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나이스.
뭐야, 이게. 쟤네 뭐 하는 거죠, 진짜?
나름 참신한 돌진.
아.
심지어 저 6인큐 실화야?
방에 바스 있어요?
거점에 뭐 들어갔어요?
안에 솜브라 천천히 돌아가요.
리퍼. 솜브라예요? 리퍼인데?
솜브라 아니에요?
아, 리퍼 2층! 리퍼 2층! 낙공 조심하세요.
네, 리퍼,
네.
도망갔어요.
아! 뭐야, 헤드 떨어졌어.
어, 뭐야.
낙공 조심.
아이고.
아이고.
우리 메카 터졌어요?
여기 라인 와요?
아! 아!
해킹당했어요?
아, 해킹 당해서 공 못 썼다.
나가도. 아, 어떡해.
여기다 뾰뾰까지?
아.
괜찮, 괜찮.
아이고. 솜브라 컷.
나이스 산들님. 아이고.
들어갈만한가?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한 턴 비빌 수, 4명?
아, 자폭 있는데.
이거 그냥 빠질까요?
네, 빠져야 돼요.
쟤네 리퍼 궁 있어서 잘 막아주셔야 돼요.
안 좋아서 안 될.
응. 궁 아직 안 빠졌죠, 리퍼.
주변이. 네, 안
네, 안
네.
빠졌어요.
빠졌어요.
우리 겐지 뒤로 좀만.
이거 맵 바뀐 거 하도 안 해서 모르겠는데?
이거 문 더 좁아졌네. 개꿀이네.
폭풍 빠졌어요?
네.
네.
나이스 컷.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다 같이?
네.
네네네. 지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바스부터, 바스부터.
네, 바스.
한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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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갈게요. 저 두 번한테 좀 뭐지?
미친놈. 죽였어요?
어, 뭐야, 먹혔네?
거점 먹혀요.
쏨,
네, 거점 왔어요.
한 먹고.
아파.
오이라 뻘고.
오히려 이제 뻘고 오네. 저 멀리 바스.
네, 확인.
쏨 빠졌어요.
저 한 번 넣을게요.
네.
네.
네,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저 개피.
아이고,
아, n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모르.
얘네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에
네.
네.
네. 오른쪽에 한조?
여기로 2층으로 바스랑
일반도 다 왔어요? 아, 깨져요.
아이고,
좀 더 빨랐어.
바스 공 조심.
2층으로 바스랑 솜브라 왔어요.
아, 미친!
여기 한번.
이걸 봤단 말이야?
오른쪽에 한조요.
한조 보는 중. 한조 딸피. 한조 딸피.
헐.
아, 제발.
거점 봐야 돼요. 거점에 한 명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아파. 아!
아이고, 죄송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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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거점에 리퍼, 솜브라.
바스 앉았어요?
아, 미친.
바스 어디 있어요?
풀어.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거보다.
<laughs> 야, 봤어, 진짜.
어, 감사합니다.
어.
지금 솜브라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네. 아, 잘 막았다.
나이스.
저기.
아, 뭐야, 왜 썼어? 저 픽 바꿔요.
네.
아니.
한조 정면에 있어요.
브리기테 나왔어요. 저 라인 빼고.
네.
저 파라 할게요. 아, 뭐야, 이거.
브리기테 나왔어요?
네.
네.
네, 라인 빼고 브리기테.
어.
브리기테.
브리기테 개피.
거점에 솜브라.
네.
솜브라 리퍼. 정면, 정면. 나이스.
뭐라 빠졌어요. 정면 한조.
저 가스 채울게요. 네.
저 해킹 당했어요.
네.
솜브라 딸피.
디바 나왔어요.
디바 나왔어요?
못 빠지고 나온 거죠.
매트릭스 빠졌어요?
아, 브리기테 빼고.
우리 디바.
우리 나이스 컷.
백, 백. 맥크리 나왔어요. 리퍼 빠지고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네.
솜브라?
거점 솜브라 조심.
안녕, 피즈?
폭폭 빠졌어요?
아파.
잠깐 빠질게요.
네.
2층에 바스.
바스 안 질려 그래요.
네, 저 뭐지? 매트릭스 안 쓸게요.
네.
나올.
바스 개피?
아, 아파.
우리 파라.
없어요. 죽었어.
아이고.
한쪽. 한쪽 딸피.
한조 완전 딸피. 치면 죽어요. 죽었어요?
나이스.
가자, 산들리.
아파.
힐 하고 있어요. 아이고.
맥크리가 괴롭혀.
와, 솜브라 스치면 죽어요?
맥크리?
빠져요, 빠져.
아이고.
네.
일단 저거 부쉈어요.
저 가스가 계속 없어서.
아이고, 흔들림.
나이스 컷. 아주 안 잡혀요.
귀여워.
아, 죽어요, 저.
아이고.
네.
쟤네 개핀데?
한조 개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저 해킹 당해가지고. 아,
조심, 조심.
가자.
끝났어요.
대박.
2층 왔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저 가스가 없어요.
네, 괜찮아요?
한쪽 딸피인데. 아, 다 딸피인데, 진짜.
메카 궁 조심하세요.
맥크리 반피. 바스 앉았어요.
정면에 디바. 우리 파라 해킹.
저 해킹이요?
아이고.
와, 나 죽겠다.
아,
아이고.
저희 거점, 거점.
저 해킹 당했어요.
거점에 메카 있어요.
피해자 당했어.
아이고.
아이고.
정면에
정면에.
야, 바스.
우리 거점 들어가야 돼요.
들어왔는데, 아!
아이고.
아, 나. 아, 바스 때문에.
아.
저런.
어우, 바스 진짜.
아이고. 바스 극혐.
응.
먹고 왔어. 아, 잔인해.
45% 웃었다.